네, 안녕하세요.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 네, 오늘은 삼월 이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아, 제가 어제 앞서서 음, 영등포구을 이 사이 총선 그리고 후보, 국회의원 후보에게 이 지금 중국동포들의 요구안을 직접 어, 설명하고 제안했던 그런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어, 우리 저 동포분들이 그래도 많이 관심을 갖고 이 보아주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감사 말씀드리고요. 어, 그리고 어, 쭉 댓글도 많이 달아주십니다. 예, 그래서 제가 어, 미처 이 지적하지 못한 부분, 아니면 제가 얘기를 했다 하더라도 어, 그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더 또 어, 실질적인 좀 목소리들을 이렇게 내주고 계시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많이 이 봐주셔서 그래도 이 우리 중국동포들의 요구안이나 이런 것들이, 물론 저는 대림동 영등포구를 이렇게 예, 중심으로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이지만은 우리 동포들이 밀집 거주하고 있는 지역이 거의 비슷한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어, 이 부분이 좀 많은 분들이 이 이슈로 어, 삼고 볼 수 있도록 어, 여러분들이 좀 어, 많이 이렇게 예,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의견도 많이 배제해 주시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서 후에 예, 후속 어, 방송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시간에는 이 요즘 한국 사회의 네, 직업의식과 이 국민성에 대한 이 관심이 이렇게 다시 예, 불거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어, 지금 뭐 한국 사회에서 최고의 엘리트층이자 그 다음에 전문직으로서의 최고 대우를 받고 있는 의사들, 지금 의과대학 증원 문제를 놓고 이 정부하고 이 의료계가 이 강대강 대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아, 지금 한 달 넘게 이렇게 보이고 있죠. 그래서 사월 십일 총선을 앞두고 더 이 정치권에도 이 뜨거운 이슈로 나와 있고, 어, 과연 이게 어떤 결과로 펼치게 될지 좀 국민들 입장에서는 좀 조마조마한 그런 심정으로 이 현상을 보고 있습니다. 특히 병원에 계신 환자분들은 어, 더 조마조마하시리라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뭐 이 상황이 좀 원만하게 빨리 이 끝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어쨌든 이 사월 십일 총선을 앞두고 있어서 이 서로 이 정부는 정부대로, 그다음에 의료계는 의료계대로 아주 강하게 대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아, 그때까지는 좀 장기화되어 갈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이 총선 결과에 따라서 어, 또 이 상황이 좀 바뀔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어쨌든 이 의과대학 학생 수를 정부가 뭐 이천 명을 증가를 시키겠다. 그래서 이미 이 학교 배정까지 다 끝난 이런 상황이죠. 그래서 한 달 전서부터 뭐 전공의가 이 병원을 떠나고, 그리고 의사, 교수들도 이 사직서를 제출하고, 그래서 지금 정권 퇴진 운동을 벌이겠다고 하면서까지 아주 강하게 이렇게 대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의료계의 반발에 대해서, 어, 저는 국민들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은 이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일보다 이 자기 밥그릇 지키기에 이 의사들이 이렇게 나서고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렇게 비판하는 시각도 적지 않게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어, 이 생명을 지켜야 하는 이 의사, 과연 의사가 가져야 할 이 직업의식이 무엇이냐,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 한국 사회에서 이 직업의식과, 아, 그리고, 어, 또 이 의사라는 이 직분, 이걸 해서, 어, 또 제가 한번 깊이 있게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와 관련돼서 이 지금 한국직업능력연구원이요. 그러니까 미국, 중국, 일본, 그 다음에 독일, 미국, 한국 이렇게 다섯 개 나라를 비교해서 이렇게 직업의식과 나름대로 이 국민성을 읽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연구 결과 발표를 해서 관심을 갖게 되는데, 어쨌든 그래서 오늘은 그 내용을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러면서 이 직업의식, 네, 직업관이죠. 이 직업에 대한 태도, 또 책임감, 도덕성. 그래서 한국, 일본, 중국, 미국, 독일 이 다섯 개 나라, 그래서 그 비교한 삶의 만족도와 직무, 그러니까 이 일에 대한 그 만족도, 이 조사한 결과 이 국책 책임기관인 이 한국직업능력연구원이 내놓은 이 보고서, 이게 그냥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일종의 이제 직업의식과 국민성을 한번 이 생각을 해보게 하는 그런 자료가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과연 어느 나라 국민이 직업의식, 즉 삶에 대한 만족도와 또 일에 대한 그 만족도가 높게 나왔을까? 네, 한번 좀 그 결과, 이 도표를 보면서 어, 여러분들에게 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이 도표인데요. 이 도표는 이천칠 년도에 이 국제비교 연구한 결과, 이천칠 년도에는 중국은 없었습니다. 그 당시는 한국, 미국, 일본, 독일을 비교를 해서 이렇게 분석을 했었는데요. 그리고 십육 년이 지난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어, 중국까지 포함을 해서 이렇게 이제는 비교 연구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나라 국민한테 이제 물어본 건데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은, 그렇죠. 여기 보시면은 한국, 미국, 일본, 독일, 중국 이렇게 그냥 그래프로 나타냈죠. 뭐냐면은 요 파랑색 띠는 삶의 만족도입니다. 그리고 요 노란색, 옅은 노란색 띠는 어, 직무 만족도, 그러나 일에 대한 만족도입니다. 그거를 저는 비교를 한 거죠. 그, 그래서 이렇게 쭉 비교를 해보니까 이게 삶의 만족도와 이제는 이 직무, 요 직업에 대한 만족도가 일종의 이, 그 나라의 이제는 직업의식에 대한 이 그거를 좀 평가할 수 있는 표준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해보니까 이제 평균적으로는 삶의 만족도가 육십팔 점 칠삼, 육십팔 점 칠삼이면은 요 정도 선 이렇게 나오겠죠. 그 다음에 직업 일자리 일에 대한 만족도는 육십육 점 육오, 좀 낮지만은 육십육 점 육오 이렇게 나오겠죠. 네. 자, 보니까요, 가장 높은 게 중국입니다. 칠십육 점 사팔. 어, 요게 이 삶의 만족도. 그리고 직업에 대한 일자리, 일에 대한 만족도 칠십사 점 삼팔. 다른 나라보다도 이렇게 높게 나오고 있죠. 그 다음이 미국. 어, 삶의 만족도가 칠십이 점 공이, 또 일자리 직무 만족도가 칠십 점 구팔. 그 다음에 이제 독일입니다. 칠십이 점 구칠 삶의 만족도, 일자리에 대한 만족도가 칠십 점 일이. 네, 미국하고 일본, 독일은 좀 비슷하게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자, 다음에 이제는 우리나라 한국입니다. 삶의 만족도가 육십사 점 구사. 그 다음에 일, 일에 대한 직무 만족도가 육십삼 점 일사. 그 다음에 일본이 지금 가장 낮죠. 어, 삶의 만족도가 오십팔 점 이사. 또, 어, 일자리에 대한 만족도가 오십사 점 육이. 요거를 보면은 미국하고 독일은 같은 지금 서구권 국가라고 이렇게 봐서 좀 비슷하고, 이 한국, 일본, 중국은 동아시아권 국가인데 편차가 많이 발생하고 있다. 그리고 중국이 가장 높게 나왔고 일본이 그냥 가장 낮게 나왔다. 그 중간 정도가 지금 이제 한국이라는 거를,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한국도 평균치에는 도달하지 못하는, 어, 그런 수치를 볼 수가 있다. 이런 특징을 볼 수가 있죠. 한번 그 보고서의 이 분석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삶의 만족도와 직무 만족도의 국가 간 격차를 살펴보면은 미국과 독일은 만족도의 차이가 거의 없는 것으로 나타났지만은 동아시아 국가들의 격차는 뚜렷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다. 네, 이거 앞서 말씀드렸죠.
이 한국과 일본, 네, 삶의 조건이나 사회적 지위, 직장, 동료와의 관계 등에 있어서 전반적으로 만족하지 못한다, 이렇게 응답을 했다는 것이고요. 특히 국가 경제 상황과 사회, 정치 상황 등에 대한 낮은 만족도가 작용한 것으로, 어, 이렇게 결과를 분석을 한다. 이렇게 좀 보고서는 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은 좀 높게 나오는데 한국과 일본은 이렇게 낮게 나온 거에 대한 이 보고서의 분석입니다. 이 중국이 삶의 만족도와 일의 만족도가 다른 국가보다 높게 나왔다. 이것을 보고 글쎄요, 저도 잘 믿기지 않았는데요. 이 다소 의외다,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놀랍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야, 중국이 그 보니까 이 다섯 개 나라 중에서 그것도 다소 월등히 이렇게 좀 높게 나와서 좀 의아하면서도 놀랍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왜 이런 생각을 제가 하게 됐을까? 아직도 제가 이 중국 사회에 대해서 뭔가 좀 편견을 갖고 있고 잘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가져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점에 대해서 우리 동포 여러분들 한번 좀, 어, 의견을 좀, 좀 나눠봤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 코로나십구가 발생했을 당시, 네, 중국, 물론 이제 한국의 의사들도 상당히 고생을 많이 했지만 중국에서는 정말 그 의사들이 이 전쟁터에 자발적으로 나가는 이 군사처럼 이 코로나 발생 현장을 이 찾아 나서 이 의사로서의 어떤 직분을 다하는 그런 모습, 이 중국 관영 매체들이 대대적으로 이 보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상당히 그런 걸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어떤 인민의 이 영웅으로, 어, 이렇게 막 칭호하는 걸, 그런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중국인들의 이런 직업의식, 이 얼핏 보면은 정말 이 국가 뭐 이런 쪽에서 이렇게 이 부추기는 그런 측면도 있지만은 어쨌든 국가 인민에 대한 이 충성도 면에서는 좀 강하다는 그런 인식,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 그러한 점에서 이번 조사에서도 뭐 그런 것이 좀 작용을 해서 이렇게 중국의 어쨌든 삶의 만족도라든가 일에 대한 만족도, 그리고 전반적으로 직업의식이 예, 좀 강하게 이렇게 나타나고 있는 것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도 가져보게 되는데요. 정말 내가 일을 하면서 어디에서 이제 보람을 느끼고 찾을 것인가, 그리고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서, 어, 정말 사회에 이렇게 기여하는, 한다는 그런 또 태도, 이런 직업의식도, 어, 중요하다는 그런 생각을 가져보게 됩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